첫 번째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는 우리가 첫사랑을 회복하라, 사랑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웠어요. 지난 주일 두 번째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는 죽도록 충성하라, 그런 메시지를 주셨죠. 충성의 중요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오늘 세 번째 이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신앙의 순수성입니다. 변함없는 신앙. 하나님께서 이걸 기뻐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끝까지 믿음을 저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믿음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 가지 것들을 경험하고도 왜 그 유익을 경험하지 못하느냐? 믿음이 결부되지 않기 때문에. 자, 히브리서 사 장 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성경 통독을 이번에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계속 말씀을 듣고 읽고 계속해요. 그런데 이런 말씀들이 우리 삶 가운데 유익으로 다가오질 않아요. 변화를 주거나 깨달음을 주거나 뭔가 삶의 윤택함을 주거나 야, 이 말씀이 주는 맛을 알거나 이런 유익이 없는 이유는 무엇이냐? 믿음이 결부되지 않기 때문에. 영어로 combine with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이건 결합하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꼭 같이 있어야 된다. 조립할 때도 이게 이 부품과 이 부품이 맞아떨어져야 완제품이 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말씀을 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에 믿음을 결부시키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복을 주시는데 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믿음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예배하는 자, 말씀을 읽는 자, 이런 사람들, 신앙인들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믿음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버가모 교회는 진리를 수호하려고 애쓴 교회입니다. 하지만 신앙의 순수성, 믿음의 순수성을 점점 잃어가는 교회였다. 한마디로 세속화되어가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버가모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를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이 버가모라고 하는 지역은 앞에서 살펴본 에베소나 서머나 지역과 다른, 다를 바 없이 경제적으로 매우 부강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해발 삼백 미터 고지에 위치했고요. 지중해가 내려보이는, 내려다 보이는 도시였습니다. 근데 이 버가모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신전들이 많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것이 지혜의 신 아테네 신전이고요, 술의 신 디오니소스, 그리고 신 중의 신이라고 하는 제우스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버가모에는 이런 보편적으로 잘 알려진 신전도 있었지만 특별한 신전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은 의학의 신 혹은 치유의 신이라고 불리우는 아스클레피우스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 옆에 병원이 세워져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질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 버가모를 방문합니다. 그런데 이 버가모에 와서 이 병원에서 치료받기 위해서는 이 아스클레피우스라고 하는 신전에 가서 제사를 드린 후에 병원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온전히 이 치유받기 위해서는 신전에 먼저 가서 신에게, 우리로 말하면 우상이죠. 우상에게 먼저 제사 지내야 된다 했으니까 치유받기 위해서 온 사람들은 모두가 우상 숭배자가 되는 거예요. 백이십구 년경 주후죠. 이 도시의 유명한 갈렌이라는 의사가 태어납니다. 그는 현대적인 형태의 병원을 시작한 인물로도 유명합니다. 이 갈렌, 갈레노스라고 하는 표현 이름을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오늘날의 음악치료, 심리치료, 혹은 목욕요법, 식이요법을 다 결부한 그런 전인적인 치유를 했던 의학계의 선구자적인 인물이에요. 근데 이 의학적인 치료와 함께 치료의 신의 도움을 입어야 된다고 굉장히 강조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의식을 행했죠. 사탄 숭배 현상을 어, 이런 갈렌과 같은 의사를 통해서 이 버가모에서는 성행하도록 한 겁니다. 뭐 치료 자체는 좋지만은 이 치료를 위해서 영적으로 잘못된 힘을 끌어온다는 것은 우리는 매우 경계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하셨느냐? 네가 어디에 사는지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그랬습니다. 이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고 하는 것은 이 신전들이 있는 곳을 말하고 특별히 아스클레피우스 신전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버가모는 한마디로 우상숭배가 가득한 도시였어요. 사탄의 지배력이 강력한 도시였습니다. 주님이 이걸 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도시에서 버가모 교회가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 아신다는 겁니다. 버가모 교회가 칭찬받은 것 중에 하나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리를 수호하려고 애쓴 것이고 그 대표적인 인물이 안디바예요. 자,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 이 안디바는 바울이 개척한 버가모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세요. 그는 충성된 증인이었습니다. 우상숭배로 가득 찬 이 버가모에서 믿음을, 아주 순수한 믿음을 지켰던 분입니다. 그러다가 순교를 한 것이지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특별히 주의 종이 된다는 것은 순교를 각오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안디바의 순교 이후에 이 버가모 교회는 위축되기보다는 더욱더 뜨거운 열정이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진리를 수호하기 위해서 많은 교인들이 애를 썼습니다. 그렇지만 이 버가, 버가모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책망도 하시는데 사실은 칭찬보다 책망이 더 강도가 세요. 자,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이 버가모 교회는 외적인 핍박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진리를 수호했는데요. 문제는 내적인 어려움이에요. 외적인 박해, 진리를 잃어버리게 하는 여러 가지 박해 상황에서는 순교를 각오하고 거기에 대해서는 싸웠어요. 그리고 안디바라고 하는 담임 목사님이 순교하기까지 했어요. 근데 문제는 내부적인 문제예요. 여러분, 항상 제일 위험한 적은 내부에 있어요. 내부의 분열, 내부의 이단 사상, 내부의 도덕적인 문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지 못함. 이 부분이 어쩌면 더 문제예요. 근데 이 버가모 교회가 외부적인 문제의 핍박에 대해서는 단호하면서도 내부적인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첫 번째 문제가 뭐냐? 발람의 교훈을 따랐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책망하신 겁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에서 이십사 장에 나와 있는 발람에 대한 이야기죠. 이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모압 왕이, 이스라엘과는 완전히 적대 관계에 있는 이 모압 왕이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키시는 나라라는 걸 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스라엘에는 선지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 뜻대로 하니까 외부의 강력한 군대들이 이 이스라엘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을. 그러니까 모압 왕이 깨달았어요. 야, 저 이스라엘의 선지자를 유혹을 해가지고 그 선지자가 잘못된 예언을 하고 그들을 저주하는 예언을 하게 되면 그 하나님의 선지자의 저주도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저주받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그를 처음에는 여러 가지 이 권모술수로 유혹해서 끌어들인 것이죠.
근데 이 발람은 처음에는 저주를 안 했어요. 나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하겠다 해서 오히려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몰라방, 아, 모압왕 발람이, 발락이 이 이제 발람에게 돈을 많이 내놓습니다. 민수기에 나오지 않는데 그 뒤에 보면 성경 속에 어디 나오냐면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 이런 표현이 나와요. 발람이 이 불의의 삯을 사랑했다. 그러니까 발람 선지자가 하나님 뜻대로만 예언하겠다고 해놓고 발락 왕이 굉장히 많은 돈을 주니까 처음에는 하나님 뜻대로 축복만 하다가 나중에는 그 물질의 유혹에 의해서 불의의 삯을 받고 저주하는 예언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가르쳐줍니다. 이스라엘 멸망시키는 방법을. 모압 여자들이 아주 아름답거든요. 이스라엘의 남자들을 유혹하여 음란한 이 연회에 참석해서 우상숭배하도록 만들어 보십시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게 우상숭배니까. 그리고 더군다나 음란한 여인들의 유혹에 남자들이 다 넘어갈 테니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스라엘은 아주 혼날 겁니다. 어려움을 당할 겁니다. 아, 고약한 예언이죠. 고약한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 발람의 교훈이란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의 음란함과 우상숭배에 빠지도록 하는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돈 때문에 타락한 지도자들의 모습을 교훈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선지자가 이방 나라 임금이 내미는 돈 앞에 무릎을 꿇는 건 말이에요. 때때로는 밖의 핍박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도전하고 대응하면서 안에서 돈을 더 주고 자꾸 돈에 대해서 유혹이 있고 음란한 유혹에 대해서 무너져가는 거예요. 어쩌면 이건 도덕성이죠. 영적인 차원의 수준에서는 어떻게 보면 강력하게 버텨냈는데 도덕적인 수준에서 무너져 버리니까 영적인 것까지 다 망가지는 거예요. 두 번째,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책망을 했는데 이 니골라당의 교훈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교부들 중에 몇 사람은 니골라당을 사도행전 육 장에 나오는 일곱 집사 중에 니골라라는 집사가 있거든요. 이 니골라 집사를 따르는 무리다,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니골라는 헬라 철학을 교회에 받아들여서요, 교회의 성적인 타락을 가져오게 한 이단 사상입니다. 이 니골라당의 교훈은 이런 거예요. 영지주의와 맞닿아 있습니다. 영지주의. 육신은 악하여 타락했지만 영혼은 육신과 상관없이 늘 깨끗하다는 사상이에요. 또 육신은 이미 타락했기 때문에 어떤 쾌락을 추구해도 괜찮다. 영혼만 아무 지장이 없다면 괜찮은 거다. 영적으로만 깨끗하면 육적인 것은 타락하고 쾌락을 추구해도 괜찮다. 소위 쾌락지상주의예요. 또 하나, 어떤 분은 이 니골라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지배하다, 정복하다는 의미의 이 니카오, 말과 일반 백성 평신도를 의미하는 라오스라는 말이 합쳐졌어요. 라오스라는 나라가 이 헬라어로는요, 일반 백성이란 말, 백성, 국민, 백성. 또 교회에서는 평신도. 다시 말하면 정복하다는 니카오, 그리고 라오스의 합성어인데 백성을 정복하는 자들, 이게 니골라당이라는 말이에요. 니골라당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성직자로 특별히 부르신 부르심과 평신도로 부르신 부르심에 아주 질적인 차이가 있다라고 구별을 해요. 그러니까 교회를 소위 계급구조화 만든 이들이 니골라당이라는 겁니다. 이 니골라당의 행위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섬김의 구조로 만든 것이 아니라 계급의 지배 구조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직분이 높고 낮은 것, 성직자는 높고 그리고 일반 평신도들은 낮은 수준. 소위 중세시대가 영적인 어둠이 오게 된 원인도 바로 이런 니골라당의 교훈이에요. 이 버가모 교회에 주님께서 굉장히 강력하게 이야기한 두 가지는, 하나는 발람의 교훈을 따른다는 것, 성적인 타락, 물질의 눈이 어두운 것. 그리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르는 것은 영과 육을 분리하는 것과 그리고 교회의 직분을 계급구조하는 상하구조로 만드는 그 부분에 대해서요. 이러면서 교회가 무너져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책망하신 겁니다. 이것을 오늘날 어, 이 발람의 교훈을 들어서 이렇게 표현해 보면 한옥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은 이런 표현을 씁니다. 교회 다니면서 술집에 다녀도 믿음이 없어지는 게 아니니 술도 먹어도 되고 점도 쳐도 된다. 결혼 전에 순결을 지키지 않아도 세상 사람들이 다 그런데 어떠냐고 정당화하면서 결혼한 후에 저지르는 불륜도 허용을 한다. 동성애도 하나의 성적 취약일 뿐인데 정죄하지 말자고 한다. 교회 다니는 것과 상관없이 사업할 때는 세상적인 법을, 법으로 불법 로비하고 임금 착취하고 탈세한다. 고지식하게 예수 믿지 말고 세련되게 쿨하게 믿자고 한다. 충성된 증인의 목소리보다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좋게 좋게 살자는 세속화의 목소리가 교회 안에서 점점 더 커져간다. 결국 이런 교회는 진리와 순결을 잃어버린다. 버가모 교회가 그랬다. 아니, 내 내적으로는 하나님 믿고 있고 나 교회 다니고 있으니까 아, 내가 세상에 살 때는 적당히 육적으로 타협하면 어떠냐. 버가모 교회가 그랬다는 거예요. 아, 세상에서 사업할 때는 이렇게 사업하라면 돈 벌 수 없으니 이렇게 적당하게. 여러분 기억하세요. 버가모 교회 얼마나 책망받았는지 몰라요. 결국 망하게 되는 길로 가는 거예요. 버가모 교회는 순교의 피가 흐르는 교회였습니다. 엄청난 외적 압박을 잘 막아낸 교회였어요. 성경도 많이 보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십일조를 비롯한 헌금 생활도 많이 했겠죠. 그런데 세상에선 큰 문제로 넘어지는 것보다는요, 작은 문제로 내적으로 무너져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소위 세속화의 작은 물결에서부터 점점 교회의 순결성을 잃어가고 타락해 가는 것이죠. 물질의 유혹, 음란의 유혹, 소위 세속화의 유혹인 것입니다.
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일상생활에서 작은 타협들이 점점 눈덩이처럼 쌓여서 완전한 타락의 길로 가게 된다. 현재 우리가 조금씩 타협하고 있는 부분들이 무엇인지 체크해보자. 이력서를 쓸 때 약간 내용을 부풀리는가? 인터넷으로 야동을 조금씩 보는가? 가끔씩 악이 없다지만 다른 성도들의 험담을 슬쩍슬쩍 하고 있는가? 이런 작은 타협들이 점점 쌓여서 버가모 교회처럼 타락으로 떨어지게 만든다. 예수를 안 믿는 것보다 더 위험할 수 있는 것이 복음과 세상적 가치관을 적당히 섞는 것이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복음의 순수성, 믿음의 순수성을 저버리지 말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 읽다 보면 사도 바울이 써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은 영광이 있고 복된 일이고 영광스러운 귀한 일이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나니. 그러면서 진정으로 예수 믿으려고 하는 사람, 이 어려운 시대에도 예수님 따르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고난이 있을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적당한 신앙생활하면 고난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회사라든지 학교에서 진짜 예수 제대로 믿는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요, 손가락질하고요, 왕따시키고요, 어려움을 주고 너만 예수 잘 믿냐 하면서. 그런데 진짜 어려움을 많이 주는 사람 누군지 아세요? 안 믿는 친구들이 아니에요. 적당히 믿는 친구들이에요. 교회는 다니는데 얘는 특이하게 믿는다 이거죠. 나는 이렇게 믿고 있는데, 그러면서 야 굳이 그렇게 믿을 필요 있어? 라고 하면서 자꾸 세속화로 순수성을 잃어가도록 만드는 사람들은 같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더라는 거예요. 저도 고등학교 때 경험을 했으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있다는 인식보다 사람 눈치 보느라 정신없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있다는 코람데오를 잃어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세상 눈치보다 적당히 타협하게 되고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에게 상처 주기 싫어서 잘못을 잘못으로 지적하지 못합니다. 복음에 위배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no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주님은 이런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계시록 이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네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주님은 이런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버리지 못한 교회를 향해서 아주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세속화에 물든 너희들아 회개하라. 책망하시는 겁니다. 교회는 거룩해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 성전이 거룩성을 잃어버리면요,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거룩이라, 거룩이란 말은 이 성경 원어로 보면 하기오스, 카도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 카도시란 말은 히브리어고 하기오스란 말은 헬라어인데요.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뭐냐면 구별되다. 성도, 우리가 거룩할 성도, 하나님의 백성, 성전, 이 거룩할 성자가 들어가잖아요. 성가대, 성구, 성경책, 성가, 이 다 이 성자가 들어가는 건 뭐냐면 똑같이 의자잖아요. 근데 이 의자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구별되어 성전 안에 있으면, 이것이 다른 데 있으면 동사무소나 어디 있으면 뭐 그냥 의자인데 이게 성구가 되는 거예요. 똑같이 이 피아노고 신디사이저인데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구별된 자리에 있기 때문에 이게 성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똑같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 많은 인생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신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하며 주 앞에 나온 무리들을 성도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적으로 잘나서 도덕적으로 완벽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럴 부름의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렇게 살기로 결단하고 주님 앞에 내 삶을 구별하기로 결단하면 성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거룩할 성자를 쓰는 성도가 되는 것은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세속화의 물결에서 회개하라. 회개하라는 말은 돌아서라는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내 입의 검으로 세속화에 물든 자들과 싸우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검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 오늘 십이 절에도 주님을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검은 말씀을 말합니다. 당시 버가모 사람들은 자신의 도시가 로마 황제가 내린 정의의 검을 가진 도시라고 자랑을 했어요. 로마의 검이 자신들을 지켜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역사의 주관자는 로마의 황제가 아니라 말씀의 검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버가모라고 하는 지역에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특히 주님에 대해서 표현할 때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분이라고 표현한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그 지역 버가모 사람들은 이 검이 의미하는 게 뭘, 뭔지 알거든요. 지배력, 힘, 우리를 지켜주는 보호막, 이런 것을 상징하는데, 진짜 너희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것은 황제의 검이 아니다. 세상의 권력이나 힘이 아니다. 세속화의 힘이 아니다. 진정으로 너희를 보호해주고 옳은 길로 인도하는 힘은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우리 주님이시다. 이 주님이 가지신 검이 우리로 하여금 단호하게 악을 물리치고 승리하게 하는데, 이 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에베소서 육 장에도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검과 같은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와 비진리를 갈라내요. 죄와 의를 구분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리한 날로 우리의 죄와 욕망을 들춰냅니다. 성경은 위선과 교만도 드러냅니다. 또한 하나님의 검은 심판을 의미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이 거울이 되어서 내 안에 있는 죄악들, 위선들, 교만들, 음란 이런 게 계속 드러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다 표현 못해도 마음을 두드리기도 하고 괴롭히기도 하고 고통스럽기도 하고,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내가 이렇게 미워하면 안 되겠구나, 미움은 살인이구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검의 기능을 해, 드러내주는 거예요. 너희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무엇이 악한지, 무엇이 더러운 문제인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순종하는 자들에게 축복을 주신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위로함을 얻고, 이야, 놀라운 축복이 여기 있구나, 하나님 나라의 보물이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으로 심판하시겠다는 건데, 그 심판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멸망의 심판이지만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구원에 이르는 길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건요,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우리의 지적인 능력으로 사탄은요, 인간보다 훨씬 뛰어난 존재예요. 우리의 내적인 걸 얼마나 잘 교묘하게 이용하는지 몰라요. 약점을 잘 압니다. 우리가 약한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 알아요. 가룟 유다가 돈에 약한 자니까 돈깨를 맡았어요. 그래서 이 돈깨를 통해 가지고 가룟 유다가 자꾸 근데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려고 하고 결국 그러다 보니까 예수를 통해 돈도 벌어야 되고 자기 나름대로의 독립을 위해서 애쓴다고 하는 면도 있기 때문에 나라도 진짜 경제적으로나 부강한 나라가 돼야 되는데, 아, 십자가 지겠다고 하니까 이 예수가 이제는 소용없는 인재, 인물이구나 생각을 해서 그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집어넣었더라. 누가? 사단이. 생각 속에 불의한 생각을 하게 되자 그 생각을 딱 사로잡더니 사단이 가룟 유다 속에 예수에 대한 배반감을 심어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뭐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 할렐루야. 그래서 이 말씀을 읽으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으시라는 겁니다. 이 가운데 기록한 걸 지키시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한 교회는 두 가지 선물을 받게 되는데 십칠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들에게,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두 가지 선물이 뭐예요? 감추었던 만나와 흰 돌이라고 하는 두 선물인데, 감추었던 만나라고 하는 것은요, 감추어진 광야의 만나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가 된 겁니다. 유대의 묵시문학적인 표현인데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멸망하죠. 우리 성경 통독할 때 배우셨죠? 북이스라엘은 기원전 주전 칠백이십일 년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하고, 그리고 남유다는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그때 멸망할 때 법궤가 사라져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만나를 담은 항아리, 이 법궤 안에 세 가지가 들어가 있잖아요. 십계명의 두 돌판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론의 쌍남 아, 지팡이가 들어가 있고 만나 항아리가 들어가 있어요. 이 법궤 안에 이게 다 상징하는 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해요. 여러분, 성전도 그렇고 우리 인생도 그렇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 법궤 귀하게 여겼냐면 법궤에 있는 이 물건이 의미하는 게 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법궤를 메고 다녔고 성막을 쳐서 성전을 만든 이유가 뭐냐면 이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함께 하신다. 이걸 임마누엘이라고 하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셨고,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그러나 내가 너에게 너희와 함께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누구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 똑같이 경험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인은 어떤 사람이냐? 쉽게 얘기하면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과 동행하고 함께하는 게 사라진 사람은 아무리 종교적인 의식에 뛰어나고 성경적인 지식이 많고 여러 가지 헌신도, 헌신도가 정말 탁월해서 많은 사람들이 칭찬한다 할지라도 예수님 떠난 인생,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은 이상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나는 어려. 가진 것도 별로 없어. 배운 것도 별로 없어요. 별로 아는 게 없어. 그런데 내 안에 내가 한 가지 확신이 있다면 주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이에요, 이 믿음. 이 믿음 갖고 있으면 두려워할 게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여기에 대한 확신을 얻게 돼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여러분, 구약 성경 읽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해서 너무 죄 지으니까 내가 너희들 알아서 가나안 땅 들어가. 나는 너희와 함께 하지 않을 거야. 너희가 알아서 가. 그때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함께 하셔서 가는 게 의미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걸 놓고 간절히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않고 항상 함께하리라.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은요, 목숨 걸고 우리가 지켜야 돼요. 그 목숨 걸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이 믿음 가지시길 축원합니다. 아니, 여러분 안에 이미 있는 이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누리는 믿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만나란 그거예요. 바로 법궤가 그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감추었던 만나라고 하는 것은 종말의 메시아가 임하실 것이고 메시아의 도래와 함께 천국잔치에 우리가 참여하게 될 거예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를 입은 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두 가지의 선물은 영원토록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만나의 항아리, 또 하나 흰 돌이에요. 이것은 순수성을 지킨 사람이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증표예요. 우리가 어디 가려면 기차표 같은 거 끊어야 되잖아요. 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표 보여드려야 돼요. 근데 하나님 나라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증표가 뭐냐? 흰 돌이란 말이에요. 주님 앞에 누구든지 막힘없이 나아갈 수 있는 증표. 자유의 몸이 된다는 것이고요. 하나님 존전 앞에 우리가 감히 부족하지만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돼요. 우리 삶에 있어서 만나 항아리와 흰 돌이 있어야 돼요. 주님의 함께 하심이 있어야 되겠고, 주님 앞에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는 영원한 생명록에 기록될 수 있는 이름으로서의 증표 흰 돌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한 사람, 끝까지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사람, 이 사람에게는 이런 놀라운 상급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상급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끝까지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